네, 얼티미트 시나리오 발표하겠습니다. 시나리오 요렇게 작성했고요. 아, 저는 칠월 삼십일 예정입니다. 주요한 점은 키워드 자막 처리에 음영 처리했습니다. 아, 요런 키워드들은 자막에 좀 넣어주시기 바라고요. 필요한 것은 자석이 붙는 칠판, 학생용 책상 세 개가 아니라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학생이 줄어들었으니까. 일 차 시 처음에는 제가 다 카메라를 보면서 설명을 하거나 아이들을 마주 보면서 설명할 거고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활동 내용은 여기입니다. 활동 일과 활동 이, 아이들의 활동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책상 두 개 여기서 필요하고요. 음, 요 대형으로 하고 활동 이로 넘어갈 때 거리가 좀 늘어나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캐쳐 한 명이 추가되는 것 뿐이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활동 삼과 활동 사입니다. 활동 삼과 활동 사, 단거리, 중거리 주고받기 내용이고요. 어, 요것은 영상 스케치들입니다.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서로 주고받기 하는 모양이고요. 활동 사는 거기서 거리를 좀 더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중거리 패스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리, 오늘 활동 정리하고 그리고 차시예고 다음에 뭐 할 겁니다 라고 차시예고 하면서 일 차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두 번째 이 차시입니다. 이 차시 처음에 도입 부분 제가 설명하고요. 게임 설명 방법까지 설명하고 그 다음에 활동 일 아이들이 달리면서 밖에 한 십 미터 이상의 거리가 필요하고요. 영상 스케치 해드립니다. 음, 던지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거리는 십 미터, 그리고 단성으로 나가는 거리까지 생각하면은 좀 길게 한 이십 미터 정도 풀 화면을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시, 이 차시 활동 이로 바로 연결 들어가는데요. 누가 멀리서 봤나 그 경기입니다. 영상을 스케치해 보면은 가장 멀리 나가서 누가 봤냐니까 강당을 풀 화면으로, 정말 체력이 좋은 아이들이, 스피드 빠른 아이들이 끝까지 강당 끝까지 가서 받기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활동이 세 명 중 내가 제일 빨라 게임입니다. 세 명 중 내가 제일 빨라 활동 내용 영상 스케치입니다. 세 명이 동시에 뛰어서 누가 잡아내는지 뭐 그거를 겨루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잡으셔도 되고 하여튼 좀 생각해서 좋은 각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활동 삼이 마무리가 되면은 제가 정리 그리고 차시 예고하면서 끝나고요. 다음에 얼티미트 삼 차시 처음 전반부의 목표와 경기 규칙, 아, 좀 이 분 많이 걸려요. 아, 이 분 정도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의 할 패스게임, 아이들의 활동이죠. 패스게임을 통한 규칙 익히기 일과 그리고 잠시 쉬었다가 활동 이도 패스게임을 통해서 수비 전술 익히기, 이제 맨투맨을 또 다른 규칙과 맨투맨을 적용해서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배드민턴 한 코트, 풀코트 안에서 여섯 명이 들어가서 서로 패스게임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한 코트만 풀로 조명, 풀 샷을 받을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잠시 맨투맨 전략 설명했다가 다시 맨투맨 수비 전술을 이용해서 같은 공간에서 지금은 세 모둠이지만 한 모둠 여섯 명이 한 코트, 배드민턴 한 코트에서 어, 서로 패스게임을 실시하도록 하는 게 삼 차시입니다. 그리고 삼 차시는 활동이 끝나면은 오늘 경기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차시 예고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사 차시입니다. 사 차시는 내용이 좀 많습니다. 요거 설-, 앞부분, 도입 부분, 설명 부분이 주로 사 분이 차지하고요. 저는 이렇게 화이트보드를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규칙을 설명을 할 거예요. 음, 설명 모습을 한번 볼게요.
저번에 패스게임에 쓴 겁니다.
규칙을 하나하나 이렇게 자막을 넣어주셔도 좋고 어떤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처리해도 좋은데 제가 규칙 설명하는 모습을 삼 차시도 좀 많습니다. 그래서 삼, 사, 오 차시는 아, 설명 풀 영상을 한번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아, 요 부분은 요렇게 처리해서 가는 게 좋겠다 라고 판단해 주시길 바라고, 아이들의 실질적인 활동 영상은 한 삼십 초죠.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담아주시면 되는데 요런 모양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위에서 잡았습니다. 활동하는 공간은 배드민턴 한 코트가 풀 코트고요. 좀 가능하다면은 이 화면을 고정해 놓고 여기 결국엔 요 박스가 아이들의 터치다운 공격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 터치다운은 다른 색으로 좀 칠해 주시면은 여기죠. 여기 칠해 주시면 아이들이 한눈에 아, 저기를 목표로 지금 패스 패스 해 나가고 있구나, 경기를 하고 있구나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약하면은 음, 처음 도입 부분 설명, 그리고 삼십 초 정도 요 영상 보여주시고 제가 그날의 경기 마무리하고 차시 예고하고 마치게 됩니다. 네, 얼티미트 경기 오 차시입니다. 오 차시도 좀 전반부에 설명이 한 삼 분 정도 됩니다. 포지션에 대한 개념 설명을 좀 할 거고요. 요때 저는 자석을 활용해요. 그래서 자석이 붙는 칠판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설명을 다 마치고 나서 사 차시와 같이 얼티미트 경기를 하는데 같은 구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설명은 이렇게
놈들이 디스크 따라서 우르르르.
자석, 아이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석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제가 세렝게티 전에 초식동물 주장 다니면 안 된다고 했죠. 자기 자리가 있는 거예요.
자석이 있는 칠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인업입니다. 이해됩니까?
자석이 부착만 되면 되고요.
경기장입니다. 내가 다 막아야 돼.
그리고 이렇게 수비별로 좀 자막 처리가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다 막아내고, 그리고 또 하나
최전방 공격수는 어떤 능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뭐 미드필더는 어떤 사람 어떤 능력이 필요하다.
가져와야 돼.
뭐 이런 게 될 것 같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그리고 마지막에 활동은 아이들이 포지션을 정하고 다른 모둠과 하는데 활동 중에 요렇게 요렇게, 아, 얘네들은 미드필더예요. 얘는 최전방 수비예요. 얘는 최전방 공격수예요. 이런 자막들이 가끔 가끔 들어가면은 참 이해하기, 활동 내용을 보면서 이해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사 차시의 얼티미트 경기랑 똑같이 한 코트가, 한 코트가 풀 샷으로 잡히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끝부분에 이렇게 음영 처리 같은 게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날의 활동 정리하고 차시 예고하고 마치기, 차시 예고가 없죠. 마지막이죠. 그래서 활동 정리하고 마치게 되는데요. 제가 이 스케치 영상과 함께 아까 말했던 경기 규칙이 좀 분량이 많았던 삼 차시, 사 차시, 오 차시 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붙여놨네요. 그럼 요거 링크 클릭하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좋은 제시 방법 있으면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화면처럼 설명하는 걸로 준비를 할게요. 어, 설명 규칙 설명은 화이트보드, 그리고 포지션은 칠판에 자석을 붙여가면서 설명을 하고, 내용을 쭉 요 풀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 요렇게 제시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어떤 애니메이션이나 피피티 뭐, 뭐 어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스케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